예리 씨, 어제 잘 들어갔어요?
아, 아, 네, 뭐.
예리 씨, 예리 씨 마음 이제 잘 알겠어요. 제가 부담 안 드릴게요. 저도 마음 잘 정리했으니까 앞으로는 직장 동료로 잘 지내봐요.
네. 뭐.
와, 소영 씨, 이거 다 소영 씨가 정리한 거예요?
응, 네.
와, 소영 씨 얼굴만 예쁜 줄 알았더니 정리도 예쁘게 잘하네요.
진짜요?
네.
음, 매니저님.
어머, 진짜 잘했어요. 오.
진짜요?
네.
기분 너무 좋은데, 매니저님.
어, 어, 고생했어요. 진짜 잘했네.
진짜요?
네.
진짜?
네.
아, 또 해야겠다. 고마워요. 알겠어요. 매니저 너무 좋고.
어, 정리 너무 잘했다. 네, 주문하시겠어요?
아, 네.
어, 또 오셨네요?
어, 저 아세요?
한 일주일 전쯤에 친구분이랑 오시지 않으셨어요?
어, 저를 기억하시네요.
아, 그때랑 옷만 달라졌지 미모는 여전하신데요?
어, 감사합니다.
주문 뭘로 하시겠어요?
아, 아, 저 이거랑 카스 하나요.
네. 알겠습니다.
아, 저 퇴근 몇 시에 하세요?
네. 열 시요.
flirting하는 거야, 뭐야.
알겠습니다. 자, 카스랑
감사합니다.
그리고 두 분 다 밝은 옷 입으셔서 튈까 봐요.
감사합니다.
아, 친절하시네요.
아, 아유, 아닙니다.
감사합니다.
아까 퇴근 열 시라 그랬죠?
친절하시네요. 감사합니다.
네네.
쥐가 갖다 입는데
집은 어디예요?
집은 여기 가까운 신촌 쪽.
손이 없어, 발이 없어. 잠깐만. 나 지금 뭐 하는 거야? 아, 아, 정신 차려.
예리 씨! 예리 씨, 제가 들게요. 주문 잘못 나온 거는 메뉴 이동 누르고 일 번 테이블로 이렇게 옮기면 돼요.
김예리 왜 이래? 나대지 마, 김예리 심장.
아, 휴무 언젠지 물어봐야 되는데. 아, 뭐 일인데 어때? 저기 매니저님. 진짜 왜 이래? 아, 내 심장 왜 이래? 아, 진짜 이러지 마. 아, 아, 씨. 내 심장이 고장났나 봐. 그대만 생각하면 터질 것만 같아요. 어떡하죠? 나는 그대 뒷모습에도 자꾸만 눈물이 나요. 매니저님, 내일 나랑 밥 먹어요.
예?
내 심장이 고장났나 봐. 그대만 생각하면 터질 것만 같아요. 어떡하죠? 나는 그대.